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WELLHIKE 야외 캠핑 접이식 테이블. 이 제품으로 캠핑과 피크닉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는데요. 높이 조절 기능까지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접이식이라서 이동도 간편하고 보관할 때도 걱정 없답니다. 강력 추천하는 캠핑 필수 아이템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IGT 알루미늄 합금 캠핑 테이블. 이 테이블은 피크닉과 캠핑에 최적화된 다기능 제품이에요. 강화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열성과 절단 방지 기능이 뛰어나요. X형 구조로 안정성도 굉장히 높고 유니 플레이트를 제거하면 측면으로 확장할 수 있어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요. 가볍고 컴팩트하게 보관할 수 있어 캠핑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PACOONE 야외 캠핑 접이식 의자. 이 의자는 해변, 공원, 피크닉 어디서든 편하게 앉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고 접이식이라 보관도 쉬워요. 등받이가 있어 편안함은 물론 쿠션감까지 더해져 장시간 앉아있어도 피곤함이 덜해요. 캠핑이나 낚시할 때 필수 아이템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